챌린저 박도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도전입니다. 이번에 지인으로부터 기회가 되어서 여의도에 위치한 현대백화점 클럽 YP 라운지에 방문하였는데요. 코로나로 인하여 해외여행이 금기시되자 각 백화점은 특정 세대를 타깃으로 브이아이피 멤버십을 만들어 고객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중 클럽 와이피는 젊음을 의미하는 영의 앞 글자와 우수 고객을 의미하는 브이아이피의 마지막 글자를 조합한 것으로 그 클럽 YP 멤버십에 가입하면 특별한 공간에 출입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오늘 그 공간에 한번 가봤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예? 발렛도 줄이 있네?
직원이 한정적이니까 한 대씩 대주나 보지.
음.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차량키만 두고 내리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차량키 여기 중간에 있거든요.
아, 네.
중간에서 작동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 뭐 다른 건 다 똑같고요.
아, 네.
네. 차 옛날 차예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혹시 출차하실 때 라운지 위치는 알고 계신가요?
아, 네네네.
해주시면 일 층으로 차 올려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와이피 클럽에 가입하게 되면 어, 이렇게 발렛 서비스가 제공되는데요. 이게 주말 여의도가 엄청 붐비는데 정말 그 줄을 기다릴 필요 없이 어, 프리 패스 하는 거죠.
와, 어, 와, 편리하긴 하다. 장난 아니다.
그래서 출입구에 들어오게 되면 바로 백화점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주말에.
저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장난 아니다. 바로 옆에 딱 열면 있네. 확실히 현대가 좀 젊은 느낌이 있네. 이걸 하고 있으니까. 어. 오, 물을 튀기지 말라고 저렇게 해놓, 해놨구나.
중국 애들은 그러더만 너네 집에 분수 몇 개 있어 그러더만.
아, 그래?
이름도 너무 잘 돼 있는.
그럼 이런 게 집인 거네?
어, 그치.
어.
네, 한 바퀴 둘러보기도 전에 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도원스타일이라는 중식당에 가려고 했는데 아, 예약이 꽉 찼다고 해서 아, 쇼핑을 조금 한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짜파구리가 유명하다고 이만 원이 넘는 짜장면이래요.
와, 짤 없네.
네, 짜장면에 트러플을 넣었다고 하네요. 네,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이거 기획한 사람이 가오나시 팬인가 봐. 전부 다 가오나시야.
아이, 설마.
이거 삐지랑 이렇게 나오는 게 이상한데?
이거 이름이 뭐예요? 폴라로이드.
고. 폴라로이드 고.
네, 한참 기다리다가 드디어 들어가게 됩니다. 도원스타일이라는 중식당이고요.
어, 되게 고급스럽게 해놨네.
뭐 메뉴는 뭐 그냥 중식 레스토랑에 있는 거 메뉴가 다 있는데 이곳만의 특별한 메뉴, 바로 트러플 스테이크 블랙 누들입니다.
이게 그 짜빠구리.
음, 맛있을 것 같아.
와, 이거 트러플이야? 트러플 슬라이스?
뭐 영어 많이 해놨는데 짜빠구리죠. 어, 짜빠구리의 어, 업그레이드 버전, 브이아이피 버전이라 할 수 있겠고요. 어, 이날이 어쩌다 한 번 있는 호사인 만큼 사이드 메뉴도 시켜주도록 합니다.
와.
전반적으로 고급 레스토랑답게 맛있어요.
네. 아, 훈연 향이 세게 난다. 확실히 나네. 담배 핀다. 배추가 담배 폈어.
이 뭔 개소리야! 그리고 짜빠구리 나오자마자 흥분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아, 이 짜빠구리 저게 저 트러플은 트러플 오일 한번 먹어봤는데 별로 그냥 향이 독특해서 맛있다 느낌은 없고 독특해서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실제 트러플을 요리에 슬라이스한 거는 정말 향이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근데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한 맛 낼 수는 있을 것 같아. 와, 이게 무슨 호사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먹은 다음에 드디어 <laughs> 와이피 라운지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어, 와이피 클럽에 가입하게 되면 저 라운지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 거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손. 네.
어, 실내는 상당히 젊은 현대미술의 어떤 인테리어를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색감이 오징어 게임 세트장 느낌이 어느 정도 있고요.
디자인 좋다. 아, 나 옆에 뚫린 줄 알았어. 디자인 좋다. 아, 근데 쟤 눈이 무섭다. 여기 눈이 어떻게 무섭게 생겼어?
그 안에서 제공이 되는 저, 어, 음료들은 그냥 음료 맛이에요.
근데
음료 맛이라서 뭐 특별한 그런 것은 없는데, 힘든 쇼핑 중에 저렇게 앉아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어, 상당히 좋다고 생각됐습니다.
네.
그리고 출차하게 되면, 어, 저렇게 발렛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데, 저 발렛 서비스도 사람이 몰리는 시간대 가면 조금, 조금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사람이 몰리니까 좀 오래 걸리네.
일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도 사람이 아무래도 몰리다 보니까 어, 그런 재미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나 키 몇 개 되는 줄 알았어. 아, 예, 감사합니다.
클럽 YP 선정 조건은 이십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미만 고객 중에 연간 구매 금액 삼천만 원 이상 또는 내부 심사를 통해 선정된 고객에 한하고요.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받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클럽 YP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박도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잡아줘. 이게 브이아이피구나. 별거 없네.